유튜브가 땡겨 채널 같던데.
맞아요. 땡겨채. 아니, 제 거 오빠가 마이크 세팅을 잘못해가지고 제 목소리가 하나도 안 들어간 거예요.
응. <laughs> 나 미연이 밀리하는 줄. <laughs>
<laughs> 아니, 멈출라 그랬는데.
너 머릿속에 온통 느랏재 느랏재밖에 없지.
아, 나 느랏재 영상을 얼마나 찾아봤는지 몰라요.
<laughs> 나 채널 나왔다 올게.
싫어.
왜요?
누구 있나?
저요?
응.
오빠 난 둘밖에 없어요?
어, 좋았어.
아.
평생 안 받아주겠어.
<laughs>
팝콘만 튀기지 말고.
에?
팝콘만 튀기지 말고 붙여. <laughs>
아, 파코. <laughs> 아, 여기 춘천이에요?
여기 춘천이야. 응.
정지.
정지.
저기 가서 밥 먹을 거야. 동해곰치.
동해 곰치?
동해.
아, 오징어 물회 먹을까? 그냥 물회 먹을까? 곰치국 먹을까?
곰치가 뭔데?
물렁물렁한 거 있어.
아, 어떤 건지 알겠다.
고파 배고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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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고파.
아, 그거 차 나올 것 같은데? 어, 반대쪽 봐야 안 닿겠다. 뒤로, 뒤로!
어?
이쪽은 발 대지 말고 반대쪽만 대.
알았어.
오!
안 된다, 안 된다.
그럼 내려.
미안해, 오빠.
응. 잡고 있어, 잠깐만.
여기 오징어가 더 실하네. 사천보다.
어, 깜빡이 킨 거야?
네. 어때요?
어.
어때요, 래? <laughs> 어때요, 래?
뭐라 그래야 되지? 겁나 멋있어, 이래야 되나?
<laughs>
저가 앞에가 느랏재야.
아, 저게 느랏재.
느만장. 여기 불 켜진 게 느만장.
여기가 느만장이고.
아, 느만장가요?
어. 소리 크게 하지 마.
저 RPM으로 살살 돌아, 살살.
<clears throat>
조심히 왔다.
아, 저기서 찍어주나? 여보세요?
응. 가보자, 가보자. 여기? 이렇게? 아, 난 무릎 나오는 거 아니야?
뿌이.
살살 잡아, 브레이크.
안녕.
Legends never die. When the world is calling you, can you hear them screaming out your name? Legends never die. They never lose hope when everything's cold and the fighting's near. It's deep in their bones, they're running to smoke when the fire is fierce. Oh, pick yourself up, 'cause legends never die. Legends never die. Legends never die.
더 땡겨.
더부터. 여기는 조금.
코너.
하나.
하나.
코너 길다.
네.
그리고 터널이야.
어디 갔어?
나 여기 있어요.
뒤에 있어.
저는 오빠 뒤에 가요?
응. 떨어지면 이쯤에서 이제 버리고 가겠어.
아, 안 돼.
<laughs>
내 뒤 바짝 따라와요.
네.
속도 내서 붙어.
속도도 나랑 맞춰, 그냥 계속. 내가 가는 길 그대로 따라와요.
네.
붙어요.
붙어요.
대열주행으로 오지 말고 내 뒤 그냥 길 그대로 따라와요. 예. 일자로.
일자로.
방지턱.
방지턱.
천천히 넘어요, 그냥.
아이고야.
아웃, 인,
아웃, 인.
다시 아웃.
다시 아웃. 아웃.
이쪽 코너, 아웃,
아웃.
인,
인.
다시 아웃,
아웃.
인,
인.
땡기고, 아웃,
아웃.
in으로 천천히 감으면서 아웃으로 그대로 나가. 살짝 놓고,
살짝 늦고.
멀어지지 마. 계기판 보지 말고 그냥 나만 보고 와요.
네.
멀어지지 않으려고만 하면 돼. 속도는 내가 조절해 줄게. 그 대신 내가 가는 길 그대로 따라와야 돼.
네. 언니 없어졌어요?
응.
아니, 나 앞에 있어.
어.
천천히 가고 있어.
왜 안 없어지지? <laughs> 호이, 호이.
근데 느랏재 진짜 별거 없지?
생각보다는 덜 무서운 것 같아. 아, 대관령이 무서웠어. 오빠 무릎 자꾸 신경 써요?
어.
<laughs> 무릎을 자꾸 만져.
<laughs>
야, 반창고라도 붙여줄 거 그랬나?
<laughs>
아씨, 아까워.
오빠, 거기 게러지 가서 호치케스로 찝어줄게요.
아, 싫어. 싫어, 싫어.
와우.
들어와.
시작인가?
뭐가?
지옥의 문이.
응. 안쪽으로 붙어서 가. 내가 바깥 차선으로 갈게.
네.
그럼 난 중간 차선으로 가겠다.
넘어지지 마.
어, 미연이 옆에 너무 붙으면 안 되는데.
응.
나. <laughs> 뒤로 가야겠다.
넘어져.
쟤네들은 갓길로 가네.
응.
우린 안 가.
난 저런 거 안 좋아해, 그래.
저러다 사고 나면은 바이크 100%야. 오, 깜짝이야. 미연이 신호 꺼먹었잖아. <laughs>
왜, 오토바이 빨리 지나가서?
아니, 자기가 우왕 이래갖고.
내가 안 그랬어. 오토바이가 난 소리 같은데?
어, 시시네.
어, 그렇지.
코너 감이 조금 잡혔어?
코너요?
아니요?
아니요?
어.
<laughs>
<laughs>
더 타야죠. 배터리가 없네.